안녕하세요. 요가 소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할 요가와 명상 이 시간은요, 닫힌 우리의 몸과 마음을 조금은 활짝 열어내보는 시간이에요. 제가 오늘 준비한 프로그램은 제가 평소 즐겨 수련하는 빈야사 요가의 형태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움직이는 명상이라고도 일컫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명상이라고 하면 지금 저처럼 편안하게 앉아서 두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고 귀 기울이고, 혹은 가이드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가이드의 목소리에 따라서 하는 명상이, 명상을 떠올리실 거예요. 어, 그것도 역시 명상의 한 종류고요. 오늘 저와 함께 하는 이 움직이는 명상, 빈야사 요가의 경우에는 저의 가이드에 따라서, 제 안내에 따라서 몸을 움직이고 움직이는 중에 하는 그런 명상의 시간이 될 겁니다. 어, 조금은 역동적인 움직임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명상을 하는 이유, 그리고 명상의 목적 혹은 목표, 결과를 알고 계신다면 오늘 저와 함께하는 이 움직이는 명상 이 시간에도 그와 유사한 경험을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음, 몸을 활짝 열어내고 또 마음을 활짝 열어내기 전에는 먼저 내 몸과 마음이 닫혀 있는지를 먼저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왜 내 몸과 마음이 닫혀 있는지 그 원인을 따라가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 몸과 마음의 상태는 세상 그 어느 누구보다도 나 자신이 제일 잘 압니다. 그러니까 나에 대한 최고의 전문가는 나라고 생각해요. 그 생각 갖고 오늘 저와 함께 이 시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매트 뒤쪽으로 가셔서 무릎 꿇고 앉아주세요. 자, 제가 동작들을 안내할 텐데요. 그 안내에 따라서 몸을 움직여주세요. 호흡과 함께 움직임을 안내할 텐데 그 호흡을 항상 유념하면서, 호흡을 간혹 반대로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러면 좀 불쾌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안내하는 호흡에 따라서 움직임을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손 매트 앞쪽 바닥을 짚어주세요. 두 다리 골반 너비 정도 벌려주시고요. 자, 이제 양 발끝을 바닥에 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무릎을 바닥에서 떼주시고요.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양팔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엉덩이 대각선 위쪽 방향 향해 멀리 가져가 볼게요. 가능한 만큼 두 다리 곧게 펴보시고 양팔은 곧게 펴니다. 두 손바닥 쫙 펼쳐서 매트 바닥에 밀착.
검지손가락이 정면을 바라본다 생각하시면 정렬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다리 뒤쪽이 많이 불편하시다면 두 무릎을 살짝 굽히고 발 뒤꿈치 떼주시고요. 엉덩이를 계속해서 뒤쪽으로, 위쪽으로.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두 발 천천히 두 손 사이로 옮겨갑니다. 여유가 있는 분들은 한 걸음에 옮겨가셔도 돼요. 두 손 두 다리 위 편안한 곳을 짚거나 바닥에 편히 내려놓습니다. 두 다리 골반 너비 정도 벌려주시고요. 자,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를 바닥 쪽으로 축 늘어뜨려 보세요. 두 무릎을 살짝 굽혀주시면 넓적다리 앞쪽과 복부가 가까워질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두 손으로 양 팔꿈치를 잡고 정수리를 바닥 가까이 축 늘어뜨립니다. 고개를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보시고요. 자, 이제 두 손 다시 바닥 향해 툭 떨구고 두 다리, 두 발 붙여주세요. 다리 뒤쪽에 여유가 있는 분들은 두 다리 곧게 펴주시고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펴고 등을 평평하게 시선 앞쪽 바닥 혹은 정면, 내쉬는 숨에 넓적다리 앞쪽과 복부 가까이 상체 하체 쪽으로 기울입니다. 이 움직임을 여러분의 호흡에 맞춰서 두 번 더 반복해 볼게요. 먼저 하신 분들은 거기에서 가만히 기다려 주시고요. 자, 이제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를 일으키며 양팔 천장 향해 높이 뻗어내 봅니다. 양팔 서로 평행하게 시선 정면 멀리 바라보고 손바닥은 서로 마주봐요. 몸의 앞쪽, 뒤쪽, 왼쪽, 오른쪽 모두 균일하게 늘려낸다 여겨보시고요. 여유가 있는 분들은 두 손 머리 위에서 합장하고 시선 손끝 향해 봅니다. 복부는 몸속 방향으로 쏙 넣어주시고요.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두 손 합장하고 가슴 앞으로 가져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두 무릎을 아주 살짝 굽혀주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하체 쪽으로 기울일 거예요. 이 움직임을 가져갈 땐 복부와의, 복부와 넓적다리 앞쪽 가까이, 이제 두 손 매트 앞쪽 바닥 짚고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펴고 등을 평평하게, 내쉬는 숨에 오른발만 매트 뒤로 멀리 보내볼게요. 오른발끝 매트 뒤쪽 어딘가 닿았다면 오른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고 오른쪽 발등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를 일으켜 세워보시고요. 네, 골반의 정렬, 왼쪽 오른쪽의 엉덩이 높이 균일한지 살펴봅니다. 두 손 왼쪽 넓적다리 위에 올려두고 오른팔 천장 향해 들이마시는 숨과 함께 가져가 볼게요. 자, 이제 왼팔도 들이마시는 숨에 천장 향해 뻗어냅니다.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두 손 가슴 앞으로 가져와 합장하고 다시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정면으로 기울이고 두 손 매트 앞쪽 바닥, 오른발끝 세워 바닥에 대시고요. 오른다리 곧게 펴는 동시에 왼발 매트 뒤로 멀리 보내고 엉덩이 대각선 위쪽 방향 향해 멀리 보냅니다. 자, 들이마시는 숨에 오른다리를 뒤쪽으로 길게 뻗어볼게요. 좌우 엉덩이 높이 같게 오른발끝 당겨내시고요. 오른발끝이 바닥 쪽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호흡을 계속해서 유지해 주시고 들숨과 날숨이 끊어지지 않게끔 여러분의 자연스러운 호흡을 이어갑니다. 자, 이번엔 골반, 닫혀있는 이 골반을 활짝 열어내 볼게요. 내 골반의 앞쪽이 오른쪽을 바로 본다 생각해 보시고요. 이어서 오른발 끝을 멀리 보낸다. 몸을 활짝 열어낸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을 깊이 굽혀 몸통 쪽으로 힘껏 끌어당긴 후 오른발 두 손 사이 바닥. 왼무릎을 바닥에 대시고 왼쪽 발등도 바닥에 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를 일으켜 세우고 양팔 천장 향해 높이 뻗어내 볼게요.
자, 이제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양 팔꿈치를 살짝 굽혀 손바닥은 정면, 양 팔꿈치는 어깨 높이까지만 내려봅니다. 다시 한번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가슴을 활짝 연다 여겨보세요. 시선 위쪽 사선 방향. 다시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 곧게 세우고 양팔 천장 향해 높이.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두 손 가슴 앞으로 가져와 합장합니다. 다시 한번 숨을 고르고 내쉬는 숨에 상체 정면으로 기울여 두 손 매트 앞쪽 바닥. 이제 왼발 끝 세워 바닥에 대주시고 왼다리 곧게 편 후 오른다리를 곧게 펴는 동시에 왼발을 매트 앞으로 가져와 오른발 옆에 둡니다. 잘하셨어요. 이제 얼굴 아래 바닥에 왼 손바닥을 두시고요. 오른손 꼬리뼈 뒤쪽을 짚어보세요. 자연스럽게 상체가 오른쪽으로 회전될 겁니다. 자, 여기에서 왼팔을 조금 더 밀어내며 상체를 오른쪽으로 조금 더 비틀어낸 후 고개를 오른쪽으로 회전해 시선 천장 쪽을 바라보세요. 여기에서 더 여유가 있다면 오른팔도 천장 향해 뻗어내 봅니다. 다시 시선 바닥에 두고 오른손 매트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펴내고 등을 평평하게 시선 정면, 내쉬는 숨에 상체 가능한 만큼까지 하체로 기울여 주세요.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를 일으켜 세우고 양팔 천장 향해 높이 멀리 뻗어냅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두 손 가슴 앞으로 가져와 합장. 들이마시는 숨에 두 무릎을 살짝 굽혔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하체 쪽으로 기울여 주세요. 고관절에서부터 움직임을 출발해 주시고 넓적다리 앞쪽과 복부가 먼저 만나게 두 손 매트 아래 내려놓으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펴 시선 정면, 내쉬는 숨에 왼발 이번에 매트 뒤로 멀리 보냅니다. 왼발 끝 매트 뒤쪽 어딘가 바닥에 닿았다면 왼 무릎과 발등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오른 무릎 굽혀내고 계시지요? 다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키고 골반의 정렬을 다시 한번 살펴주세요.
왼쪽 넓적다리 앞쪽도 한번 느껴보시고요. 이제 두 손 오른쪽 넓적다리 위에 가볍게 올려두시고 이어서 왼팔 천장 향해 들이마시는 숨과 함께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이어서 들이마시는 숨에 오른팔 천장 향해 높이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두 손 가슴 앞으로 가져와 합장하시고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정면으로 기울이며 두 손 매트 앞쪽 바닥, 왼발 끝 세워 바닥 대시고요. 왼다리 곧게 펴는 동시에 오른발 매트 뒤로 멀리 들이마시는 숨에 왼다리를 뒤로 멀리 보냅니다. 왼발 끝 바닥 향하고 있어요. 좌우 엉덩이 높이 같고요. 이어서 자신의 골반의 앞쪽이 왼쪽을 바로 보게끔 골반을 활짝 열어낸 후 왼다리를 곧게 펴봅니다. 자, 왼발 끝 더 멀리 보내보시고요. 자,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왼무릎을 깊이 굽혀 몸통 쪽으로 힘껏 끌어당긴 후 왼발 두 손 사이 바닥, 오른 무릎과 발등도 바닥에 내려놓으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를 일으키며 동시에 양팔 머리 위로 높이. 자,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 팔꿈치를 굽혀 손바닥은 정면, 양 팔꿈치는 어깨 높이까지. 자, 한 번 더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가슴을 활짝 연다는 느낌으로 시선 위쪽 사선 방향으로 멀리. 자, 다시 가운데로 돌아오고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천장 향해 높이. 잘하고 계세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두 손 가슴 앞으로 가져와 합장. 숨 고르고 내쉬는 숨에 상체 정면으로 기울이며 두 손 매트 앞쪽 바닥 짚습니다. 오른발 끝 세워 바닥에 대시고 오른다리 곧게 펴주세요. 이어서 왼다리 곧게 펴는 동시에 오른발 왼발 옆으로 가져와 나란하게 둡니다. 자, 이번엔 얼굴 아래 바닥에 오른손을 두시고 왼손 꼬리뼈 뒤쪽 부분을 짚어보세요.
왼쪽과 오른쪽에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누구나 그럴 수 있으니까 문제 삼지 마시고요. 할 수 있는 만큼까지만 움직임을 가져가 주시면 돼요. 자, 이제 오른팔로 바닥 밀어내며 상체 왼쪽으로 비틀어내고 고개 왼쪽으로 회전해 시선 천장. 여유가 있다면 왼팔도 천장 향해 뻗어내 볼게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팔 매트 바닥에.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펴고 등을 평평하게 시선 정면. 내쉬는 숨에 상체 깊이 숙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를 일으켜 세우고 양팔 머리 위로 높이 뻗어내 볼게요. 여유가 있다면 두 손 머리 위에서 합장하고 시선 손끝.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마치 다이빙을 하듯 양팔 큰 원을 그리며 상체, 하체 쪽으로 기울여 숙여볼게요. 두 손 매트 앞쪽 바닥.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펴고 등을 평평하게 시선 정면. 내쉬는 숨에 두 발 매트 뒤로 멀리 보내고 그대로 엉덩이도 대각선 위쪽 방향 향해 멀리. 들이마시는 숨에 오른다리를 들어 올리고 곧장 골반을 활짝 열어 오른발 끝 멀리 보냅니다. 이번엔 오른다리 무릎을 굽혀 오른발의 무게를 느껴보세요. 골반을 조금 더 활짝 열어낼 수 있을 겁니다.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굽힌 무릎을 두 손 사이로 가져가 볼게요. 이제 오른다리 전체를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왼다리의 앞쪽도 매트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오른다리의 바깥쪽 측면이 매트 바닥에 닿아 있게끔 자세를 만들어 보시고요. 왼발은 뒤쪽으로 곧게 뻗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들이마시는 숨에 두 손 혹은 두 손끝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상체를 곧게 세웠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정면으로 기울여 보세요. 오른쪽 엉덩이 부근 편안해질 겁니다. 자, 이제 두 손 바닥에 내려놓고 가능한 만큼의 움직임 안에서 편안한 휴식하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두 손 얼굴 옆 바닥을 짚어내시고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바닥 밀어내며 상체를 세워주세요. 자, 여기에서 턱을 축혀 올려 시선 위쪽 사선 혹은 천장 쪽도 한번 바라보시고 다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왼발 끝 바닥에 대주시고요. 왼 무릎 바닥에서 떼주세요. 자, 이제 오른다리 바닥에서 떼서 오른발 뒤쪽으로 멀리 보내 다시 엉덩이 대각선 위쪽 방향 향해 멀리 보냅니다. 곧장 반대쪽 이어가죠. 들이마시는 숨에 왼다리를 들어 올리는데 곧장 골반을 활짝 열어 왼발 끝 멀리, 그리고 왼다리를 굽혀 왼발의 무게를 느껴봅니다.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왼무릎 몸통 쪽으로 힘껏 당겼다가 왼 무릎을 두 손 사이 바닥에 내려놓아 보세요. 왼다리 바깥쪽 측면 매트 바닥에 다 닿게끔, 그리고 오른다리의 앞쪽 역시 매트 바닥에 닿게끔 해보시고요. 오른발끝 뒤쪽 향해 곧게 뻗어 있는지 마음의 눈으로 살핍니다. 자, 들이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정면으로 기울여 주세요. 가능한 만큼의 움직임 속에서 역시 편안한 휴식하시기 바랍니다. 두 손 얼굴 옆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바닥 밀어내며 상체를 일으켜 세운 후 턱을 축혀 올려 시선 위쪽 사선 혹은 천장, 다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고 오른발끝 세워 바닥에 댄 후 오른다리 곧게 펴주세요. 이어서 왼다리 전체 바닥에서 떼주시고 왼발 매트 뒤로 멀리. 이제 두 무릎을 천천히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무릎 꿇고 앉거나 엉덩이 매트 바닥에 내려놓고 편안하게 앉습니다.
저와 함께하는 움직이는 명상의 시간이었습니다. 음, 명상의 여러 가지 이점 중에 하나는 지금의 나를 알아가는 것, 알아차리는 것, 발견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지금의 나를 구성하고 있는 것은 정말 많지요. 지금의 나의 감정의 상태 역시 그러하고 지금의 내 몸의 상태 역시 그러할 겁니다. 오늘 저와 함께하는 이 시간, 여러분의 지금의 숨을 느끼셨을 테고 여러분의 몸 곳곳을 느끼셨을 거예요. 어, 이와 동일한 방법으로 여러분의 삶의, 어, 삶에서 어, 그대로 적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했던 움직임, 그 정성스럽게 최선의 마음을 다해서 움직임 수행해 주셨잖아요. 그 태도로 여러분이 지금 처한 그 상황들, 혹은 여러분들이 지금 안고 있던 문제들, 여러분들의 관계 속에서도 적용해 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간과 마음을 나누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마스테.